자, 이번 주제는 중심망막염입니다. 중심망막염. 의사들은 줄여서 중심망막염이라 하는데 정확한 이름은, 이름은 중심성 장액성 맥락망막염. 상당히 길죠? 중심망막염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눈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수정체, 여기가 유리체가 있고, 여기가 망막. 망막의 중심을 황반이라 합니다. 황반. 황반은 단층 촬영을 해보면 샌드위치처럼 가운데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여기 정상 황반 구조인데 여기가 부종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옵니다. 중심망막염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원인 미상, 원인 없이 생기는 경우, 원인을 못 찾는 경우가 제일 많고, 두 번째가 이제 호르몬 장애입니다. 호르몬은 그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가 되고, 또는 외부적으로 스테로이드가 몸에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약을, 약을 스테로이드 약을 과다 복용한다거나 아니면 연고 또는 비염 때 쓰는 스프레이 또는 뭐 정형외과나 통증의학과에서 스테로이드 주사, 이런 경로를 통해서 스테로이드 농도가 체내에 많아지면 이렇게 중심망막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이제 흡연하시는 분들 담배 줄이셔야 되고요. 이게 남성들, 남성분들이 여성분들보다 조금 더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흡연이나 스트레스 이런 거랑 좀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중심망막염이 생기면 어 일단 경과 관찰을 합니다. 경과 관찰을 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그랬고요. 자, 그리고 만일에 호전이 없다 그러면 그때는 안구 내에 주사 치료를 합니다.